야, 안 돼!
나 지금 방송
뭔 소리야?
오, 야, 야, 저기, 저기.
중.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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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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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패시파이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오늘 같이 하실 분들은 에포치님, 캔나님, 그리고 백령오니님, 이렇게 총 4명이서 게임을 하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귀신을 테마하는 게임인데 저는 아이언 하트를 가지고 있는 강철 심장입니다. 절대 놀라지 않아요. 한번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점프, 점프다, 점프다.
아, 오케이. 점퍼 에포치님.
아, 호치형 대머리. 나는,
그리고 모자 중절모.
이게 난가 보다.
어,
점프 지금
점퍼가
여자.
캔나. 그리고
입니다.
이분이 백령치인 것 같고.
이분 병신. 저는 뭐죠?
저는 역해요.
여자요.
아, 저 역행인가요?
맞아요.
아, 오케이.
그러네요.
좋아. 아, 현관 열쇠가 필요하대요, 여러분들.
아, 현관 열쇠가 필요하네. 현관 열쇠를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일단은 돌아댕겨 <clears throat>
국물인데?
일단 각자 찾으시죠, 각자?
보면서.
확인.
네.
근데 이거, 어,
오케이.
어, 여기 창문이 있어.
어?
못 열어.
이거 앉을 순 없네. 키가 앉을 키가 없나 보다.
그러게 앉을 수는 없나 보다. 어, 야, 여기 지하실, 지하실.
어? 어?
오, 먼저 들어가 보세요.
여기 지하실 열려요.
어.
나 혼자만 다니는 것 같은데.
성화 형 한번, 성화 형 이거 볼래요?
아, 먼저 들어가 보세요, 빨리.
아, 일단 백령치 기다려, 백령치 기다려.
성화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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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화 형.
빨빨빨.
나도 같이 가. 나만 왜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여기, 여기.
어, 뭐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봐.
저 왼쪽으로 오세요.
달리기 있네.
정문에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감.
여기, 여기.
시프트 누르면 달려.
지금 라이트 있는데, 라이트 깜빡이는데.
아, 이거 캔나 먼저 보내들.
아, 이거
캔나가 또
아니요?
저
해병대니까.
아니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 해병대! 아!
어, 맞다.
방송각,
아, 이게 방송각. <clears throat> 와, 분위기 쩐다.
Check the side of the house.
어머나, 씨발.
Looks like there's an entrance into the basement.
뭐야? 아, 잠깐만.
빨리 들어왔는데, 이미?
어허, 일단 여기 올라가는 계단 있거든요, 제 쪽에?
음. 오, 씨발, 뭔 소리야.
일단 지하를 한번 다 둘러보죠?
좋아요. 어, 야,
일단
오, 일단 인형이 있다.
여기 인형 있는데?
인형 있다.
인형? 어디 인형 있어? 어디 있어요?
인형. 아, 인형 지금 누가 쥐고 있어. 대머리 형이 지금 쥐고 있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있다, 땅바닥에.
뭔 인형이야 이거?
귀여운 인형.
근데
귀엽네.
상호작용 키가 없네.
귀염이네?
이걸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님? 그러면? 우리가 인형 모시기
몰라. 어, 여기 서류 있다. 루데르의 장례식장. 필요한 시간에 서비스를 제공. 회복, 장의사, 의식, 매장, 화장. 약속을 잡으세요.
뭐
형, 이거,
개인 서비스 방문.
와,
누가 죽었나?
어머, 씨발, 뭐야, 뭐야.
형, 그 뭐지? 그거 어디 있어? 그 상호작용 키가 뭐야, 이거?
드랍 탭.
몰라?
몰라.
아, 상호작용키.
탭? 탭은 다른 거.
왜, 좌클릭, 좌클릭.
F.
좌클릭?
어, Flashlight는
그 ESC 누르면 그 키 나옴.
어, ESC 누르면 키 나와요.
그렇네.
누가 자꾸 문을 열었다 닫고 있어요? 지금? 왜 문 끼익끼익 소리가 들리죠?
아, 클릭, 클릭.
내 앞에 계속 끼익끼익거려.
뭐야?
나 너무 좀 그래.
오 씨발 웃음소리 들리는데 여기서? 잠깐만 다 조용히 해 봐.
어?
어?
물음표?
웃음소리가 나는데?
잠깐, 이거 온이상이지.
어, 문 닫혔는데?
음.
어, 다 어디에요?
나도 어디 있어?
아 개쩐다, 개쩐다. 아 다 들어 다들 어디에요?
다 어디에요? 아, 이거, 아, 다 여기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해위.
아, 나 혼자 있는 줄 알았네.
어, 어.
확인.
어, 나무로 둘 수 있냐, 나무?
뭐지?
나무를 들 수 있다고요?
아마 이 오야 씨발 방금 웃음소리, 웃음소리, 웃음
나무 하나 획득했거든요?
어, 그렇네. 아, 이거 그러면은 인형 찾아서 태우는 거 아님? 그래야 되는 거 아님?
나는 왜 웃음소리가 안 들리지? 아, 인형 들고 있어서 웃음소리 들릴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인형 안 들고 있어.
어?
나무 들고 있어.
일단,
올라가, 어어어.
문 잠겼고.
네 여러분들
그럼 일단 올라갈까요, 이제? 슬슬 뭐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떻게 올라가죠? 올라가는 길 있나요?
올라가는 길 있어.
거기
여기 오세요, 여기.
계단 있어, 계단 있어.
아, 오케이,
한 명 어딨죠?
그 들어왔던 곳으로, 들어왔던 곳으로.
오케이.
어, 뭐야? 어, 씨.
한 명이 없는데?
야, 그 문 자꾸 누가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빡빡이, 에포치님 어딨죠?
어?
에포츠 어디 갔지?
이 어디야 이. 아 저기 있네.
<laughs>
이 안녕?
오케이.
맞다.
아, 여기도 문이 두 개 있네? 아니네, 아, 문이 아니구나, 이거는. 어, 뭐야.
지하 열쇠가 필요하다네.
어, 여기도, 뭐야, 길이 있는데?
어 여기 뭐야? 뭐야 이거 보일러인데? 왜 보일러가 있는데?
와!
아직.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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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뭐야, 뭔 소리야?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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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어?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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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너 어디 있는데?
너 올라갔냐? 너 올라갔냐?
너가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원래 있던데, 나 원래 있던데.
오 귀신이다, 귀신이다.
나 원래 있던데.
안녕?
뭐야?
안녕? 안녕? 새끼 안녕?
와, 귀신이 놀고 있다.
이거 뭐 하네요? 우와, 잠깐만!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뭐야? 이 귀신 맞나요, 근데?
얘 왜 이렇게 둠칫둠칫거려?
오케이, 어그로 끄세요.
상태가 이상해.
올라갑니다. 어그로 끄세요. 올라갑니다.
맞음?
그게 맞나요?
맞나? 어, 그냥 무빙으로 피해짐.
뭐야?
어, 피함.
음.
개꿀?
아 지금은
어? 야, 잠깐만.
오!
잡힌 상태가 아닌가 봐.
아기, 저 아기,
어, 인형이 뛰댕겨.
어
저 아기.
죽여!
아기.
어, 문 잠겼네. 아씨.
오 씨발 깜짝이야.
야, 자, 이거
어
어떻게 죽여요?
유령 어떻게 해?
뭘로?
어, 인형.
인형을 다들 손에 쥐고 있지만은
그 움직이는 인형을 해야 돼. 근데 귀신 어그로 나거든?
하나, 이거 하나 들어. 하나 들어.
그 안 떨궈져요.
어, shit, fucking.
어, 깜짝이야.
Shit, fucking.
어, 주웠다.
야, 나 아까, 나 처음 귀신 기모했을 때 나 너무
뭐가 이렇게 많아. 갑자기 당신을 공격할 수 있어요. 내 아내 그레이첸도 그렇게 죽였어요.
항상
아이에게 그 인형을 주면 항상 효과가 있었어요.
아내 효과가 있었구나.
그건 더는 그 아이 아니라고 내 자신에게 계속 얘기만 했죠. 그러니까 귀신한테 인형을 줘야 되는 건가요, 혹시?
이게 아마 그거 같은데.
열쇠요?
네.
인형을 주면 괜찮아진다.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침실 열쇠.
어, 이거 뭐야?
아, 소리 너무 무서워.
오,
아, 여기 아까 밖에 거기구나. 왔던 길이고.
좋다.
누가 자꾸 토도도가 뛰는 건데 나만 그런 건가? 나만 그렇게 들리니까 누가 하나 뛰나요?
그거 인형이 뛰댕기는 거야.
일단 침실 열쇠 얻었거든요?
아, 침실 열쇠 2층 올라오세요.
<laughs> 말이 없.
아, 2층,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옷 뭐야? 아, 오케이.
침실
침실.
나 다시 올라가서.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2층 어디로 올라갔죠? 왼쪽, 오른쪽?
일단 1층 올라오시면 주변에 돌아다니다 보면 계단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계단이 있는데,
제가 지금 2층이긴 한데 양쪽에 있거든요? 오, 뭔 소리야!
오, 씨발 깜짝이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What? 뭐지? 어?
미친 거 아니야?
성아님은?
오, 씨발.
성환 어디 갔어?
난데, 난데?
성환 저기 있어, 저기 여기 있어, 여기 뒤에 있어.
캔나 성아님은?
저, 여기.
어, 깜짝이야.
아, 아, 나 잠깐만,
응?
오, 야, 내가 어그로야, 내가 어그로야. 여기 막힌 길인데? 막힌 길인데?
응, 수고.
여기 이상한 소리 남. 여기 문 열면 뭐 나올 것 같음.
나 그만,
빨리 열어보세요, 빨리 누가.
어.
아이,
아, 누가 열어보세요.
사라졌다, 사라졌다.
잠긴 문에 필요한 건 홀열쇠.
홀,
사라졌다, 사라졌다.
홀 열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홀열쇠.
잠시만.
어?
어?
어.
몰라.
그렇다고 인형을 떨구시는 건?
어, 저 에포츠 형 불빛 보였던 것 같은데?
나 지금
오,
뭔 소리야?
앞에서 몽송 중.
야, 야, 저기, 저기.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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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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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들어갔대요. shift 들어갔대요, shift 들어갔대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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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숨을 거야.
야, 불 꺼, 불 꺼, 불 꺼.
존나 무서워.
다들 불 꺼 봐봐.
아, 안 돼.
아씨, 불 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뭘 불 꺼.
불 끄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왜 묶어?
<laughs>
<laughs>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누구야? 뭐, 이거, 백영씨구나.
어?
백령입니다요. 백령이다요.
아니, 어그로가 안 끌 수도 있잖아.
아, 쉣.
아니야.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지금, 뭐하고 계시죠, 포시님? 일단 저희 파밍 하시죠?
딴 게임 하나 봐.
귀신이랑 짝짝꿍 중?
오.
저희 다락방에서, 처음 오고 깜짝이야. 아, 그림자 보고 놀랬네, 씨.
오, 씨발.
다들 어딨어? 다들 어딨어?
너 우리한테 욕하지 말라고.
우리 다 여기 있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그 캔나 오른쪽으로 쭉 오면 돼.
어딨어?
자꾸 누가 문을 열었다 닫아.
어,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지붕 쪽.
어.
누구야? 나와봐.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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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나, 나.
<laughs> 캔나라는데요. 이게 맞나요?
나 뛰고 있었어, 나 뛰고 있었어.
<laughs> 아니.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어?
캔나였고요. 귀신이 아니었고요.
아.
뭐가, 뭐가? 어, 나 뛰고 있었어.
잠깐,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열리나 한번 볼게요. 아,
제 옆에 자꾸
아,
다락방.
귀신 소리 들리거든요?
잠긴 문? 어, 안에서
아, 근데 여기 뭐가 안 나온다, 여기.
사운드가.
지하로 모여주실 수 있나요?
저희 옥상이거든요?
지하까지 가야 돼?
옥상으로 오시죠.
여기는 다락방인데.
그 세 명이 움직이는 것보다 한 명이 움직이는 게 낫거든요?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거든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나는 움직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진짜.
그래서 살짝 저희 내려갈까요? 이제 뭐, 여기 뭐 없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둘렀는데 먹을 게 없음.
잠깐만, 나.
어, 진짜?
오, 귀신.
어.
뭐?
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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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 씨발.
어, 이게 나야.
무슨 소리 들리는데?
어, 어?
응?
아, 무서워. 왜 자꾸 형 혼자,
오.
아, 씨발, 벽 너머에 있다는 게 느껴진다.
안녕?
안녕?
이거 이제 여기 막다른 길이거든요?
침실 여기에.
지금 여기 오면 주댐.
일로 와보세요. 침실 여기에.
여기로 오면. 오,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음표?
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나 도망쳐, 도망쳐. 몰라, 도망쳐, 몰라, 도망쳐.
아.
다 각자 흩어져.
방금 문 열었어 그냥.
몰라, 몰라, 나 일로.
문 닫아, 문 닫아. 아, 비켜!
아.
오, 뭐야, 이 앞에 들리는데?
오.
여기가 침실이에요.
아, 그거 저 문 열겠어요. 잠시만요. 오, 너무 앞에 들리는데?
아, 일단 열어봐요.
열어볼까요?
열어봐요.
열어봅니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기 있다, 아기 있다.
없어, 없어?
고.
아기, 아기, 아기 인형, 아기 인형.
아기 안 들고 있는 사람 누구예요? 에포치님 아기 안 들고 있는데?
아, 오니시, 오니시, 오니시.
아니야, 나 들고 있어.
아, 지금 누가 하나 먹었는데?
닫아.
그거 에포치.
여기 이번에는 나쁜
여기.
여기도 있음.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이거 어디다 버려야 되지 않나, 이거?
아, 여기 읽는 거, 잠깐 읽는 거 조용.
침실.
한번 읽고.
어.
딸이 폭력적으로 반응하며 일어났습니다. 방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뒤엎기 시작했습니다. 도망가! 오 씨발.
오호, 내가 묻었어, 내가 묻었어, 내가 묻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아, 씨. 아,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좋았다.
어?
아, 도망가, 지금 도망가, 귀신, 지금 도망가, 지금 도망가.
어? 아, 야, 아이한테 그 인형 주니까 괜찮네. 아이한테 인형 주니까 걔가 인형을 어?
아, 인형 주면 그거야. 그 뭐냐.
얘가 내 인형 가져갔나 본데?
저도 인형 뺏김.
어.
아, 이거 한 번에 다 뺏기네. 같이 있으면.
아, 이거 죽으면 인형 뺏기는 거예요.
침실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한데? 침실 열쇠 있는 사람.
이때만큼 힘이 셌고 문에서 안 버렸습니다.
방금 같이 귀신 못 들어간 것 같은데?
오, 안녕.
어. 어.
난 몰라.
딸이 혼란 속에 고객을 죽였습니다.
어.
그레첸이 딸에게 인형을 줘서 딸이
<laughs>
그 안에 사람이 있는데?
되돌아왔습니다.
그 사람.
그날 밤 어느 시점에 딸이 다시 변했고 딸을 진정시키려다 그레첸이 살해당했. 어 씨발 깜짝이야.
<laughs> 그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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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몰라.
야. 깜짝이야.
아, 재밌다.
야, 근데 얘가 쿨 타임 있나 보다. 인형을 하나 뺏어가면은 쿨 타임 있나 보다.
대신에 인형을 하나 뺏어갈 때마다 그 쿨 타임 그게 없어져.
아.
뭐야, 귀신 올라가요?
아니 뭐냐 없어진대.
귀신 다락방 올라가요?
그거야 빨라져.
아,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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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도망가, 도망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인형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쪽이 지금 제 뒤에 따라오거든요. 잠시만요. 여기 또 왜 문 열려? 잠깐만. 잠깐만, 나 어디로 가야 돼?
쟤 문도 열어.
나 어디로 가야 돼?
앞에서 싸우는데요.
나 어디로 가야 돼? 만났다.
앞에서 무빙 치는데요.
도망가. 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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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침실
아, 네.
침실 열쇠, 침실 열쇠, 침실 열쇠, 침실 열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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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침실 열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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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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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good.
오케이, 일단 인형 하나.
키 있다, 키. 열쇠 있다 또.
키다.
무슨 키?
다락방 열쇠.
잠깐만, 뭐,
다락방 위에 바로.
마지막 작별 후에 영혼들을 다시 돌려보냅니다.
다락방 위에.
돌려보내는 과정이 항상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죽은 자는 화를 내고 가끔 아이가 자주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인형을 주면 회복했습니다. 모든 게 정확히 어떤 원리인지는 몰랐지만 그런 인형을 많이 구매했습니다. 아, 이 인형들이 그 진정시키는 진정제네.
일단 저희 다락방으로 갑시다.
빨리 올라오세요.
다락방 아까 문 하나 있었거든요, 철문?
여기, 여기, 여기.
저 쌍놈이 이제 발작을 하면 예 인형 하나씩 쥐어주면 오
인형을.
오, shit!
씨! 오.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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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Shit. 뭐야, 이거. 야, 인형 잡아! 잡아! 이 새끼들 잡아! 이 새끼들 잡아!
뭔 소리요? 뭔 소리요? 뭔 소리요?
잠깐만.
의식이 끝난 후에 시신은 지하에서 태웠습니다.
빠요.
보일러에서 시신을 태웠습니다. 그렇게 해야 그들의 영혼이 다음 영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애들 내려.
지하실에서 이 인형들을 태워야 되는 것 같아요.
지하실.
아,
음.
아, 여기 열쇠 하나 더 있음.
어, 열쇠 있다.
잠깐만. 근데,
성아님이 줍는 걸로 하죠.
어?
지하 열쇠.
지하 열쇠.
뛰어간다, 얘가.
지하 열쇠.
꼬마애가 뛰어가.
뛰어가는 인형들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나 일단 하나 있어. 그럼 내려가서 저걸 태워야 한다는 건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
다들 어딨어? 여기 하나 있는데? 그리고 참고로 반대쪽에도 계단이 하나 있었어.
그냥 지하로 내려가죠.
얘를 따라가 볼까? 얘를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
지하 한번 지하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오, 쉣.
이렇게 보니까 나 너무
일단 내려가시죠, 일단.
여러분들? 나 지금 많이 쫄리거든요?
가요?
여러분들?
내려가시죠, 일단.
지하실.
내려가죠, 내려가죠.
어, 근데 F층 어디 갔어, 우리?
오 씨발!
여기 문은 뭐죠?
제 앞에 귀신, 제
F층.
현관 열쇠 어디?
앞에 귀신.
그럼 지금입니다.
야, 잠깐만.
뜁시다.
지금 빨리, 지금 어글 걸렸어요.
나쁜 새끼들아.
지금 빠르게 지하로 뛰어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갑시다. 어디야? 지하가 어디야?
나는 친구야.
지하가 어디야?
야, 우리 친구 아니었냐?
아, 잠깐만, 잠깐만,
홀리
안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쉣, 문 닫아, 문 닫고 도망가. 몰라. 아, 지하 어디로 가야 돼? 아, 귀신 나한테 어그로 끌었다.
와,
좆됐다. 좆됐다리, 좆됐다리.
야, 지하 여기 있다, 지하 여기 있다. 지하 여기
야, 여기 있다가 어디죠?
좆됐다리, 좆됐다리.
있다. 이거 지하 아니었어?
오, 쉣. 오, 쉣.
아니야.
지하 어디였지?
엄마 깜짝이야.
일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일로 가. 오 씨발.
아, 여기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캔나야.
지하 여기 있다, 지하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다.
아이, 캔나야. 너무 놀랐다, 나.
오케이, 여기 열렸다.
지하에도
여기다. 여긴가 보다. 아, 근데 나무 있네.
쉣.
어디야 씨발.
근데 나무를 억해놓고 억해야.
성냥이 필요해, 성냥이.
문 닫아, 문 닫아.
성냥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꺼내죠?
됐다.
어, 됐다, 됐다.
ESC.
다들 집어넣어, 다들 집어넣어, 거기다가.
집어넣으면 안 돼. 지금 집어넣으면 안 돼.
왜?
넣었는데?
이거 집어넣으면 귀신 빨라져.
그걸 진작에 얘기했어요.
아, 근데 어차피 손에 다들 다 들고 있어가지고 성아님도 넣으시죠?
나 안 들고 있는데?
저희 네,
이거, 몰라, 사용 중이라고 안 들어가는데요?
그냥 이건 일단 놓고 생각하게. 아니.
아, 이거 지금 타고 있으면 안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 있다도 되나? 옆에 것도?
여기 문서. 우리가 연구한 모든 것에서 불은 항상 필수적인 요소였어요. 세정제로 사용할 수 있죠.
어, 됐다.
다른 영역에서 살아있는 유기체와 물질에 영향을 줍니다.
하나 넣어.
악령을 제거하고 주소를 되돌리고 영혼을 제거하며 효과를 없애거나 완전히 파괴할 수 있어요. 불은 태양만세!
형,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하나 지금 나와.
이렇게 넣습니다.
오오오오 씨발.
어, 뭐야! 몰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몰라, 문 닫아.
하다 뭔데?
몰라, 문 닫아. 몰라, 문 닫아.
<laughs>
나는
몰라, 문 닫아.
성아님 저랑 생각이 똑같군요. <laughs>
<laughs> 몰라, 밖에서 알아서 하겠지. 몰라, 닫아. 누가 열었어, 문 닫아. 아무도 못 들어와.
맞나 이거? 네.
귀신 내 앞에, 귀신 내 앞에.
일단 저는
어, 어그로가 끌렸네?
어그로 아직 안 끌렸어요.
인형을 다시 챙기죠.
야, 지하 열쇠, 지하 열쇠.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아.
나 못 봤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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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 뭐지도? 성화 형이.
지하 열쇠 가진 분이 지하 돌아다니면서 문 따줘야 되거든요. 저희
성화님이 조그매졌어.
그 성아씨 잡혔구나.
그리고 어그로가 나한테 끌렸네. 좋댔다요. 좋댔다요.
빨리 인형 주워야 돼, 인형.
여기 어디야? 죽여! 여기 어디야?
넌 누구냐?
어, 여기네?
얘 나.
아,
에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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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내려 도망가, 몰라, 도망가, 몰라, 도망가.
왜 나한테 오지 마.
유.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유.
씨발년아.
몰라, 도망가, 몰라, 도망가.
<laughs> 유.
소리가 되게 가깝게 들리거든.
몰라, 도망가.
아, 나 지금 울 것 같아.
몰라, 도망가, 몰라, 도망가.
나는 무서워.
성화 형, 어이구.
아, 제발. 아.
성아씨 죽었다.
너 지하가 어디예요?
아니, 나 인형 있는데 왜?
그 뭐지? 그 움직이는 인형 들고 있으면 안 되고 안 움직이는 인형을 들고 있으면 한번 살아나요.
아, 씨, 진짜.
성화님 따라가야겠다. 이렇게 된 거.
지하방이 어디야?
히히.
지하방 어딘지 나 좀 알려주실래요?
아 이 성냥을 찾아야 되는데.
어메.
근데 귀신 누나 이쁨.
아니,
그죠? 귀신 누나 이쁘죠, 여러분?
왜 이쁘지? 왜 이쁘지?
귀신 누나 이쁨. 사실 잡히는 게 이득일지도?
여러분 지하실 어딘지 좀 알려주실래요?
잡히는 게 이득일지도?
우리 지하가 어딜까?
나는 무서워.
지하실이 어딜까? 나는 여기 있다.
잡히는 게 오히려 이득?
여기 있다. 형, 그 불 나무에 어디 있어?
으앙.
나무 어디 있어?
으앙. 으앙.
나무는 지하 돌아다니면 있고 지금 성냥 찾아야 되는데.
어, 성냥 나 있어. 나 성냥갑 있어.
뭐야 얘는?
이 인형도 찾아야 돼.
빨리, 빨리 지하로 와.
인형 지금 1층에 막 돌아다니는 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설명을 할 수 없어요.
빨리,
아내는 죽음에 이뤘고 입양한 내 딸은 악마에 잃었어요. 아, 나의 딸은 제어할 수 없는 악령이 들렸습니다. 내 딸이 아직 여기 있다면 당신은 위험해요.
그, 죄송한데 다들 빨리 내려와가지고 화로 앞에 계실래요? 저 그 나무 있거든요?
아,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나무랑 성냥갑 있거든요?
어디로 내려가야 되죠? 여긴가요? 아, 여기네요.
어, 키 찾았다.
자, 빨리 해주실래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
나 눈물 나오거든?
나는 너무 무섭다.
어, 다행이다.
나 왔거든요?
자, 한 명, 두 명, 자, 다들 들어가세요.
꼈어.
오케이, 정상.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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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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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인형 태워놓 누구냐?
그만, 그만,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내가 했어, 내가 했어.
그만, 도망쳐. 전마 지하에 있어 지금.
엄마 오 아닌데 난데?
어, 이 새끼 업그레이드 됐는데.
오, 난 너무 무서운걸. 난 너무 무서운걸.
지하에 있어. 누구야, 나와.
지하에 있었어.
아, 인형 하나 찾았다. 어, 움직이는 인형 하나 있고.
지하에 아직 불이 붙었을라나?
야, 애들 지금 그 메인 로비 쪽에서 지금 그거 하고 있다.
용성.
나 일단은
저거 뛰어다니는 게 인형인가? 지금?
응애 응애
뛰어다니는 애들 잡아가지고 불 태워야 돼. 뛰어다니는 애들이 있는 거.
응애
들어가, 응애.
빨리 나무, 빨리, 나 성냥 가벼워가지고 나 계속 되는 것 같아.
응애 나무 응애.
아, 오케이.
빨리 나무.
나무도 있고 성냥도 있어. 이제 보니까. 들어가 봐 일단.
야, 일단 문을 닫는 게 어떨까 친구들?
들어가.
응애.
클릭이나 해.
내 건 태웠어 일단.
근데 표시가 안 돼 있는 애, 표시가,
표시가 안 돼 있는 인형은 태우면 그냥 없어지는데.
그 표시가 돼 있는 애를 없애야 돼, 태우는 거는.
아마 뭐 움직이는 인형이야?
움직이는 인형이 표시가 있는 인형이야.
어 지금 뭐냐 성아 씨가 들고 있는 거.
표시 있어요, 표시 저.
그거 빨리 태워. 빨리 태워, 빨리 태워, 빨리 태워.
어 그거.
아하.
그거 태워. 그럼 애가 무슨 소리야.
씨발, 씨발, 씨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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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진짜 나 미끼 있어.
도망가. 도망가.
자,
컴.
아니 저기 있는 사람들 생각이 다 똑같아. 어떻게 된 거야?
인형들, 나 그거 있어.
뭐야 이거. 어우야 진동이.
귀신 누나, 귀신 누나
조용히
뭐야.
어딨어? 뛰어있네.
어, 나 너무 무서워.
오, 깜짝이야.
조용히 조용히.
이거 무료냐고?
누나, 그거예요.
이거 3,850 원.
우와.
헨나도 한번 잡혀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왜 날 쳐다볼까, 쌍년이? 뒤질라고.
아니요?
맞나?
난 여기에 좀 쉬고 있을래. 난 좀 많이 없앴기 때문에 난 좀 쉬어야 될 의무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 아, 나 게임 집중하느라 채팅도 못 보고 있어.
하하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아 씨 여기서 <laughs> 어. 이게 맞나?
<laughs> 아.
<laughs> 아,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어, 깜짝.
우리 아이언하트 어디 갔죠?
<laughs>
우리 아이언하트 어디 갔죠?
히히, 난 아무것도 모른다 이씨.
그니까.
아, 얘 언제 가?
<laughs> 아, 나 너무 힘들어.
언제 가냐고.
살려줘.
난 한 번 놀랐으니까 이제 힘들어.
오 오.
아,
아,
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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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
왜 내려오는 소리가 들릴까, 우리? 왜 내려오는 소리가 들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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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나야 나 너무 무서워.
조용히, 조용히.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조용히, 조용히.
나 죽고 싶어, 그냥. 우리 같이 레식하는 거 어때?
보고 싶어?
우리 같이 레식하는 거 어때?
안 돼 임마.
나 너무
우리 이거
뒤진다.
무섭기는 해. 나 아까 정말 무서웠어.
레식하고 싶거든. 나 죽겠다.
나 얼굴을 못 봤는데 그냥 그 순간 너무 무서웠어.
아니, 얼굴이 달라져. 그 인형을 받을 때 얼굴이 예뻐지거든? 근데 인형을 다 받고 나서 그 남아진 그 개, 그 너무 무서워.
어.
어우, 씨발.
악령의 얼굴인 것 같은데.
어우, 씨발. 어우, 씨발.
이거 문 사운드야.
성아 씨 왜 자꾸 구석에 박혀 있어요? 네?
오셨구나, 여기 오셨구나.
사운드다.
일 안 해? 일 안 해?
아, 여기 있었구나.
내려온 소리 같거든?
지금 이거 문 앞에서 준내 와리가리 친다 이거.
아, 왜요?
빨리 나와.
아, 왜요?
씨발 깜짝이야. 방금 내 옆에 있었는데.
그 빨리 표시된 인형을 들고 빨리 태워주시길 바랍니다. 4마리 남았어요, 아직.
어 우리 아이언하트 어디 갔냐고.
킹.
아, 갑니다.
아이론하트. 오케이.
갑니다.
Good. Let's go.
저 진짜 갑니다.
그 저승으로 가는 거 아니죠?
어?
아, 저 왜 갑자기 왜 문 열려? 아, 문이 갑자기 왜 열리는, 아, 저기 있었구나.
어,
저기 있었으니까 문이 열리지.
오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뭐 뭐 왜?
저 살인사건을 목격했어요, 방금.
아,
어.
누가 죽었나요?
저 살인사건이 목격했어요, 방금. 너무 무서워요.
아, 나 생각나.
나와.
아.